빨간 망토 차차 윙 크라운에 들어있는 희망 빙빙의 반지를 다른 반지 링하고 보석을 잠깐 교체해줍니다. 보석알을 다시 떼서 다시 교체해주면은 원상태로 되니까요. 걱정 없고요. 매니큐어로 붙여주고 있어요. 지금 왜 이렇게 해주냐고요? 그게 말이에요. 빨간 망토 차차에서 차차가 평상복을 입고 있을 때 끼고 있는 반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윙크라운에 들어있는 빙빙의 반지를 잠깐 체인지. 네, 매니큐어는 이렇게 붙였다가 금방 뗄 수 있잖아요. 근데 붙이기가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괜찮아졌으면 가만히 마를 때까지 두어야 합니다.
해놓으면은 됐다. 이대로 마르면 되겠다. 와.
편집하다가 잠깐 멈춰있던 부분에서 지나가던 여운 친구들을 발견했어요. 좀 더 잘 보이도록 필터 보정을 해볼게요. 다른 공간이 보이십니까? 산인가?